제일 많이 순종이 안 되어지는 게 이제 어떤 행사가 있어서 어떤 곳을 갔는데 그곳에 이제 주차를 하는 부분이 생겨났어요. 그럼 그곳에 가면 이제 주차 요원들이 있는 것이죠. 그렇죠? 주차 요원이 있는데 어, 그날따라 이제 비도 막 부슬부슬 내리는 거예요. 주차를 해야 되는데 행사가 있으니까 차들이 많이 오는 거야. 그러니까 주차 요원은 당연히 어떻게 어, 저 안쪽부터 차례대로 이렇게 어, 채우는 거죠. 그러니까 건물은 여기에 있는데 저기다 세워놓고 오라는 거예요. 아니 비 오는데. 그러니까 육신으로 서 있는 사람들은 이게 순종이 안 돼. 어떻게 해야 돼? 아, 비 오는데 가까운 데다 대놓고 빨리 쏙 들어가야지. 그래야지만 어, 어, 비 오는데 비도 덜 맞고, 그리고 또 내가 여기까지 왔는데 어, 고객은 왕인데 왕을 잘 섬겨야지 나를 뭘로 알고 저 구석으로 가라고. 이게 그러니까 육신으로 서 있으면, 육신으로 생각하면 아무도 순종이 되어지지 않는 거예요. 왜? 선악과 먹고 죽어서 내가 하나님 자리에 올라가니까 내가 최고로 높은 거야. 나를 뭘로 알고, 그리고 내가 편한 대로, 내가 좋은 대로, 내 뜻대로, 내 맘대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기로 가라 그러면 저기로 안 가고 요 가까운 데다 대는 거예요. 순종이 안 되어지는 거예요. 주님으로 가서 보면, 주님으로 가서 보면 벌써 선악과 먹고 죽어가지고 내 뜻대로 내 맘대로 해야 되는데 내 생각대로 요 가까운 데 대고 빨리 쇽 펴 들어가야지 우산도 안 펴고 음, 비도 안 맞고 어, 너무 좋으니까. 근데 주차요원은 저쪽으로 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이 사람이 해주지 않으니까 여기 기분이 나쁜 거예요. 여기 분이 나고 화가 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지금 뭘 보는 거예요? 이걸 보는 거예요. 영으로 깨어있는 심령들은 바로 이걸 보는 거예요. 그래서 내 중심에 나를 알아주지 않는다고, 내 생각대로, 내 계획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나를 위해주고 나를 높여주지 않는다고 여기 썩고 상하는 이 죽음 사망을 주님이 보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여기 죽어 썩고 상하는 사망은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해서 사망인 거예요. 욕심이잖아. 내가 원하는 대로 내 것 가지려고, 더 많이 하려고, 내가 생각한 대로 하려고 하는 이 욕심이 안 되어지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죄가 되어지는 거예요. 죄는 여기 죽어 썩고 상하는 사망으로, 죄가 많고 많아서 사망되어졌습니다. 여기 기분 나쁘고 썩고 상하는 사망되어지니까 어떻게 되어집니까?
주님이 딱 죄인의 괴수인 나를 딱 보게 하시고, 그러니까 주님, 여기 벌써 내가 생각한 대로 저 주차요원이 안 해줘서 여기 썩고 상하는 사망이, 여기 분이 화가 납니다. 불평 불만이 원망 짜증이 여기서 올라옵니다. 주님, 이 사망에서 나를 건져주시옵소서. 사망되어진 나를 보니 내가 죄인 중에 괴수인, 죄인의 괴수인 다 받아 마땅합니다. 주의 이름 부릅니다. 그러니 여기 죽지 않고 썩지 않고 상하지 않는 영원한 생명으로 사는 자 되어지게 하시고, 주차요원이 저리로 가라고 그럴 때 여기 썩고 상하는 사망을 보고 죄인의 괴수니까 죄인의 괴수가 다 받아 마땅합니다. 네 하면서 예와 아멘으로 순종하며 가게 하시고, 거짓 영 사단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할 때에 영으로 깨어서 내 중심을 보니까 거짓 영 사단이 나를 넘어뜨리지 못하고 죽지 않고 썩지 않고 상하지 않는 영원한 생명으로 사는 자 되어지는 것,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않게 하시는 것. 주변에 모든 사람들이 내 뜻대로 내 맘대로 해달라고 넘어지고 자빠지고 다 죽음으로 사망으로 가는데 나는 넘어지지 않고 자빠지지 않고 다 죽음으로 사망으로 몰려가는데 나만 죽지 않고 썩지 않고 상하지 않는 영원한 생명으로 사는 남은 자의 반열에 서게 하시는 역사를 주가 보게 하시고, 순종은 예수님, 순종은 예수님으로만 가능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정말 예수님 믿는 믿음으로 예와 아멘으로 순종하여서 이 땅에서 영원한 생명의 하나님 나라를 이루심 받는 여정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